안녕하세요, 베스트입니다. 아이, 아이, 아니, 아까 타워를 하다가 이 친구가 갑자기 저한테 막 잼민이 스킨 웃기노라고 갑자기 그냥 시비를 걸어가지고 좀 바로 계속 이렇게 시비 걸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또 이거 좀 아까 방금 전에 신고를 하긴 했는데 이거 갑자기 와가지고 시비 막 잼민이라고 시비 걸긴 걸었는데 이거 나중에 좀 신고해주세요. 저는 그냥 유튜브 이거 영상 보고 있었는데 이래 갑자기 잼민이 스킨 웃기노 크크크 이래가지고 아니 이거 갑자기 그러는데 이거 나중에 이거 신고해주세요. 여러분들 좀 여러분들 신고 많이 좀 해주세요. 이거는 그냥 영상 이제 끝낼게요. 잠깐만요. 이 사람 맞거든요. 이 사람 이분 잠깐만요. 닉네임 알려드릴게요. 코리아 이거 이분인데 이분 이거 신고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